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유물 분할 청구 소를 제기하기 위해서요. 법무사를 통하지 않고 제가 직접 신고를 해보려고 어, 여기 전자소송 포털에서 어, 소장을 작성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금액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법무사나 변호사에 맡기면은 또 수수료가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어, 시간을 많이 투자하긴 했지만 어, 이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또한 누군가의 블로그를 통해서 상세하게 올려놓아진 블로그 캡처된 이미지를 보고서 하나하나 따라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좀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이미 작성한 것이긴 하지만 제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의 상황은 어떻게 되냐면 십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농사를 지으시는 땅을 상속을 했는데 저희 형제가 좀 많거든요. 그런데 형제 중에서도 어, 그 강원도에 거주하고 계시고 농사를 지으시는 형제도 있지만 저처럼 경기도에 이 독립하여 살고 있는 자녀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농사 짓는 부분에 대해서 엄마에게 이렇게 드리기로 했는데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고 농사 짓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수확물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지원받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농사 짓는 사람이 농사 짓지 않는 사람에게 어떤 공시지가를 계산해서 어떤 지급하기로 했는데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십 년이 된 지금에 어, 소송을 걸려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여기 서류 제출에서 민사본안, 민사본안 신청, 여기 신청하셔도 되지만 이 민사 서류에서 소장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소장을 작성하시면 되는데 민사 서류 소장 작성하는 거 동의, 동의합니다. 그리고 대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 작성을 누르면 됩니다. 사건명은 분할 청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법원, 제가 거주한 곳이 강원도 철원이기 때문에 철원군 법원인데요. 어, 일단 금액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일단 일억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철원군 법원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재산권 청구, 일단은 소가를 계산해야 되는데 소가를 계산하는 부분도 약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산정 안내를 누르시면 되는데 여기 공유물 분할 청구해소 눌러야 되는데 소가 계산을 지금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창을 하나 더 열어두고요. 창을 하나 더 열어두면은 여기 나의 소송, 여기 바로가기 누르시면요. 부가 기능에 소가 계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유월 이후로 선택을 하시고요. 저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 개별 공시지가는요. 지적 전산자료 조회 결과를 어, 보셔도 되고요. 등기를 보면 되는데 저는 시청에서 발급받은 지적 전산자료 조회 결과를 보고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거기에는 지번하고 지목, 면적, 그리고 개별 지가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개별 지가가 이만 육백 원이고요. 토지 면적은 사천오백육십사 점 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가감률 선택은 저는 해당이 없어서 안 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소의 종류를 보면은 저는 공유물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공유물 분할 청구에 선택을 하면 삼분의 일에 대해서 계산이 되어집니다.
계산을 하면은 여기 금액이 나오거든요. 천오백육십칠만 원. 이거를 출력을 하셔도 되고요. 계산식을 복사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첨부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니까 복사를 출력하기 누르셔서 피디에프로 저장해 두시면 되고요. 소가가 천오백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나온 금액대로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도 이 연장하는 기간을 눌러도요, 자꾸 이게 튕겨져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하실 때 수시로 등록을 해주시고, 그리고 꼭 아래쪽에 임시 저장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항상 하시고 등록을 꼭 누르시고, 어, 아래쪽에 당사자 없고요. 그리고 당사자는 어떤 원고, 내 정보 가져오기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주민번호 입력하시고, 어, 연락처, 원고는 연락처까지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연락처, 주소가, 그래서 이거를 등록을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피고자를 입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법은 똑같고요. 여기 피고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빠 한 명, 언니 두 명, 그래서 저까지 해서 네 명이 어떤 소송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는 피고, 저 아닌 다른 공동으로 되어 있는 분을 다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중요한 거는 우편번호 찾기에서 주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등록을 하셔야지 여기 아래쪽에 원고, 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수의 공동사업자가 열 명 이상이면 스무 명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여기 파일을 저장 받아가지고 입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저를 제외하고 세 명밖에 없, 어, 일일이 입력을 했습니다. 입력을 해도 이름하고 주민번호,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소를 입력하지 않으면은 다음 단계로 입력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경기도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선택하시면 돼, 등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어, 피고가 있는 경우에는 또 등록을 하시고 여기 입력을 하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리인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청구 취지는요, 작성 예시를 보면은 아래쪽에 부동산 별지작 이걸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는 부동산 별 부동산에 해당되는 것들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여기 청구 취지를 입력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작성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청구 취지 이런 부분을 작성하고요. 추가적인 서류를 제출하면 청구 취지, 청구 원인을 작성을 하고요. 임시 저장을 누르시고 작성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 완료를 하면은 서명하라는 그 화면이 뜨고요. 어떤 소송이 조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나오면은 입력을 하시고 소송 인지대랑 송달료가 나오는데요. 저희는 한 공시지가 계산하면 일억이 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네 명에 대한 송달료랑 인지세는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희 개인정보라 여기는 다 작성할 수는 없고요. 제가 다 작성한 것을 다 보여드리면요. 납부까지 끝나지 않으셔도 우리가 소장 전송을 다 하면은 여기 나의 사건 관리에서 진행 중 사건이 나옵니다. 조회를 하시면요. 제가 입력한 아직 납부는 하지 않았고요. 저 포함해서 피고가 세 명, 사건 번호를 누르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또 제가 아직은 토요일이라서 인지세랑 송달료가 지금 입금이 안 되거든요. 납부하지 못한 상황이라서 진행 결과는 일단 소장은 접수됐는데 결과가 아직 안 떴어요. 입금이 안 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입금을 하면은 아마 여기 진행 상황에 조회가 될 것 같고요. 처음 하는 거라서 틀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보정 명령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보정 명령에 따라서 제가 해당되는 여기 첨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장 작성하는 것은 청구 취지나 청구 원인 같은 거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블로그나 그런 내용을 통해서 작성을 하면 되고요. 저는 어 그래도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제가 원하는 내용을 올리고요. 거기서 어떤 작성하는 부분을 가지고 수정을 한 것이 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은 어 소장 작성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